제목에서 눈치 챘겠지만 전남 신안군이 금덩어리 바둑판을 만들기로 했다. 염전노예 사건과 섬마을 여교사 성폭행 사건이 벌어졌던 그 신안군 말이다. 금덩어리 바둑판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은 백십억 원 정도. 대체 신안군은 황금 바둑판을 왜 만드는 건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는 의뢰…라기 보단 분노 같은 댓글이 달렸길래 취재했다. 신안군이 황금 바둑판을 만드는 이유는 바둑 천재 이세돌이 신안 출신이라서 그렇다. 그래서 바둑의 고장으로 신안군을 홍보하기 위해 바둑판을 만들기로 한 것이다. 신안군에 전화했다.
이세돌 프로 구단하고 그분들이 저 신안군의 비금도라는 섬에 태어나신 분들 아닙니까? 이제 바둑이라는 게 우리 군에서 한 여섯 개의 대회를 현재 하고 있고요. 신안 천일염 팀을 만들어가지고 저희들이 그 십 년간 지원을 했습니다. 바둑의 가로서 그런 차원에서 기획했던 것입니다.
하, 이세돌은 왜 하필 신안에서 태어나서 우리에게 이런 시련을 안겨주는 걸까? 아무튼 바둑판의 정식 규격인 가로 사십이 센티미터, 세로 사십오 센티미터에 맞게 제작하려면 순도 구십구 퍼센트의 금 백팔십구 킬로그램이 필요하다. 신안군은 내년부터 삼 년간 백팔십구 킬로그램의 순금을 사들일 계획이다. 여기에 필요한 돈을 요즘 금 시세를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백십억 원 정도 된다. 전액 주민 세금이다. 군에 돈이 너무 많이 남아서 당초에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겠으면 차라리 염전 일꾼 인건비나 지원해줬으면 좋겠다. 그래도 남을 정도라면 황금 바둑판을 만들든 황금 염전을 만들든 상관할 바 아닐지도 모르지만 신안은 재정 자립도가 전국 꼴찌 수준이다. 전국에서 재정 자립도가 제일 낮은 시도가 전남이고 전남에서 재정 자립도가 제일 낮은 지역이 신안군이다. 아니, 돈 없어서 계속 손 벌리고 있으면서 무슨 황금 바둑판이냐고. 영화 소공녀의 주인공은 찢어지게 가난하지만 자신이 사랑하는 위스키와 담배를 포기할 수 없어 월세방을 빼고 떠돌이 생활을 한다. 저 황금 바둑판 생각해낸 신안군 공무원들도 저런데 돈 쓸 거면 그냥 군청에서 자리 빼고 나오는 건 어떨까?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일부 국가에선 가문의 명예를 위해 가족을 죽이는 명예살인이 벌어지고 있다는데 이걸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서 취재하고 있으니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